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서 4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4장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우기철로서 그 요단강의 물이 아주 많이 흐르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물의 흐름을 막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을 육지와 같이 통과시키시는 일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걸어서 다 나오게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훈련시키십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중앙에 섰던 그곳에 돌 12돌을 세우고, 그곳에 12돌을 세우고 또 요단강 지나는 길에 거기에 큰 돌 12개를 어깨에 메고 육지로 나와서 이제 저들이 처음으로 머물 곳 길갈이라고 하는 그곳에 그 돌 12돌을 쌓아두라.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을 건넜다라고 하는 기념이 되는 것을 두기 위해서 12돌을 쌓아두게 하셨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 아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나에게 삶에 어떻게 나타나시는가를 생각하시고 그 나타난 모습들을 거두셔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를 않는 습관이 있습니다. 예. 그 순간에는 아, 감사합니다 하고 그 다음 잊어버립니다. 흘러가는 시간에 다 흘러내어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것을 훈련시키십니다. 요단강을 걷는 사건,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온 그 사건 너무 감사하죠? 예. 그런데 그 12돌을 왜 그곳에 두라고 했느냐 하면은 그것을 하루 하루 지나고 잊어버리지 말고 그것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12돌을 길갈에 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 마음에 쌓아두실 줄 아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대부분 우리가 인생의 길에 지나온 과정에서 어려웠던 것은 <clears throat> 마음에 쌓아둡니다. 특별히 괴로웠던 것, 특별히 원한 쌀 것, 원한이 일어났던 일들, 억울한 일들, 불행했던 일들, 이러한 것들 지나왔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마음에 길갈에 12돌을 쌓듯이 쌓아두는 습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나온 길에 불행했던 것을 쌓아두시면은 그것을 생각하시면은 불행이 쌓아지고요. 지나온 인생의 길에 하나님의 은혜를 쌓아두시고 그것을 바라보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쌓아지고 살아납니다. 아주 신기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죄에 속아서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 하면 주로 인생의 길에 어려웠던 힘든 일들, 억울한 일들, 그러한 일들을 사라지지 아니하는 돌처럼 내 마음 안에 두고 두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이 빠지면은 안 됩니다. 불행해집니다. 우리의 불행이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보이는지 지나온 인생의 길에 뒤돌아보아서 말입니다. 여러분이 걸어온 길에 힘들었던 억울한 일들, 그것을 생각하면 오늘 또 분개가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안 좋은 생각이 일어나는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 뒤돌아보면은 그러한 것들이 많이 보이는지, 사망의 것이 여러분 많이 보일수록 여러분은 불행합니다. 인생이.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보이는 사람은 인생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육신을 따라서 습관 따라서 여러분 사망의 것을 쌓아두시고 지나온 인생의 길에 그러한 어두움의 것들을 가득가득하게 쌓아두면서 인생을 지나온 사람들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네, 그때를 기억하라. 그때 어떤 기억? 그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 말씀입니다. 네, 그것을 훈련시키시는 모습이 오늘 여호수아서 4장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 어려움만 있고 내가 실패한 것밖에 없고 좌절한 것밖에 없고 괴로움과 여러 가지 아픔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천만의 말씀이요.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이 죄에서 준 생각에 속는 사람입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의 인생 평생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며, 그렇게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약속하셨고, 약속대로 하나님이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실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생의 길에 거둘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 앞에 쌓아둘 줄 알고 그리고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대로 두면은 사람은 이렇게 되지를 않습니다. 죄의 성품을 따라서 안 좋은 거, 괴로웠던 거, 실패했던 거, 좌절했던 거, 이러한 것들에 돌만 쌓아두고 10년, 20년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도 생각으로 뒤돌아보면은 그것이 여전히 눈에 보이는 사람은 그것은 자기 스스로 불행을 자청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마귀에게 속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빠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부족함이 없이 살았던 아담 하와가 마귀에게 속아서 그 길로 감으로 인해서 불행해졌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불행케 했습니까? 아니지요. 사탄에게 속았잖아요. 하나님을 믿지를 아니하고 사탄이 주는 말을 믿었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자는 복을 누리고 살고, 하나님이 계시지만은 하나님을 믿지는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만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믿지 않고 육신에서 나오는 생각을 듣고 그 생각을 믿는 사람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지요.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죽는 것을 먹었는데 죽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불행케 하는 것을 먹었는데 불행 아니할 수가 있습니까? 불행할 수밖에 없지요. 사탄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셔야죠. 여러분 속에 나타나는 육신의 판단을 믿지 마시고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 그 너희들이 섰던 그곳에 돌 12돌을 쌓아두고 또 그곳에 12돌을 각각 어깨에 하나씩 메고 나오라 그랬습니다. 어깨에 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귀한 것이다, 아주 거룩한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냥 들고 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깨에 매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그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은 거룩하게 여길 줄 알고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지, 그것을 거둘 줄도 모르고 발견할 줄도 모르고 누릴 줄도 모르는 것은 비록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어린 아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어린 아이는 그런 것을 모르잖아요. 분별할 줄도 모르잖아요. 이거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이 복되게 살아라고 하셨던 인생의 길을 어렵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컸겠습니까? 내가 걸어왔던 인생의 길에 어려웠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보다 컸겠습니까? 여러분, 요셉 아시죠? 요셉이 참 어렵게 살았습니다. 배다른 형제들이 자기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러한 어려운 가운데 그냥 형들이 애굽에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그가 노예가 되었잖아요. 나이가 17세가 넘은 그 청년기입니다. 그의 마음에 얼마나 육신의 생각이 일어났겠습니까?
보고 싶은 부모님도 이제는 죽을 때까지는 볼 수 없는 애굽에서 노예가 됐습니다. 이제는 자유인이 될 수도 없습니다. 그의 생각에는 얼마나 형들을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겠습니까? 그의 앞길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캄캄한 인생의 길에서 요셉은 어떻게 살았다고 하나님이 기록해 두셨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같이 계셨고, 그러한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이 오늘 또 어떻게 구원해 주셨고, 어떻게 동행해 주셨고, 어떻게 함께 해 주셨고, 어떻게 내 마음을 붙들어 주셨고, 어떻게 내 마음을 살려 주셨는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늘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볼 줄 알았습니다. 그것을 계산할 줄을 알았습니다. 그것을 거둘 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베푸신 자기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는 그렇게 살았어요. 그가 나중에 창세기 45장에 보면은 총애굽의 총리로서 자기 형들 앞에서 자기 신분을 밝힙니다. 내가 형들이 팔았던 요셉입니다 라고 말한 후에 그 다음에 22년 동안에 지나온 과거를 그가 말합니다. 무슨 말합니까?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구원을 하셨는지, 어떻게 나를 사랑해 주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그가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뒤돌아보면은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 산보다도 크시고 하늘보다도 높으시고 바다보다도 깊으신 변함없으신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 늘 함께 계셨고, 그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왔던 과거의 인생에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복되게 살았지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이 오늘 또 나의 인생에 함께 계십니다. 영적인 소경으로 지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달라고 여러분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인데 고달프게 살아라고 인생을 주신 것 아닙니다. 복되게 살아라고 인생을 허락하신 것인데, 오늘 또 요단강이라고 하는 오늘 하루를 지나는 길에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시고 어떻게 막으시고 어떻게 길을 열어주시는지 눈여겨보십시오.
그것을 여러분 어깨에 메고, 그것을 쉽게 여러분 버리지 마시고, 그것을 어깨에 메고 감사의 제단을 쌓으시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삶을 여러분 습관을 가지셔야 하는 것입니다. 꼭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면서 오늘 또 요단강을 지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면서 쌓으시는 복을 거두고 복을 누리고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인생의 길을 그렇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